지코아이엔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는 반도체 제조 장비 및 관련 부품을 제조하고, 자, 친환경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네요. 자, 지코아이엔씨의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 차트를 한번 넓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 차트를 보게 되면, 자, 고점에서 만 천팔백 원에서 이천사백삼십오 원까지, 자, 오분의 일 토막이 났네요. 자, 과대낙폭했다. 자, 과대낙폭하면 뭐, 바로 드는 생각이 뭐죠? 자, 바로 저가적인 메리트가 발생하고 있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과대 낙폭으로 인한 저가, 저가 메리트가 발생하였고요. 자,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지만, 자, 이십일선 돌파에 실패하면서, 자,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조정을 받을 때, 자, 일 차적인 저점보다는 높은 가격대에서, 즉 쌍바닥을 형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이 차적인 저, 일 차적인 조정을 받을 때, 자, 지지라인이, 자, 가격적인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자, 이렇게 삼천 원 라인이, 자, 든든한 지지라인으로 형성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반등 시에, 자, 전고점이 사천백 원 라인, 자, 이렇게 사천백 원 라인을 돌파를 못하면서, 자, 단기적으로는, 자, 이렇게 박스권 라인의 흐름을 지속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박스권 라인을 조-, 지속 유지하고 있는 종목이, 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탄력적인 흐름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지코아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상단만 돌파하면, 자, 탄력적으로 바로, 자, 오천오백 원 라인까지는 특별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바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전개될 수 있습니다. 자, 삼, 사천 원만 돌파하면 지코아이엔씨는 자, 오천오백 원까지 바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 못한다면, 자, 삼천 원 초반까지는, 자, 매물이 나오면 삼천 원 초반까지는, 자, 조정을 받을 수 있겠죠. 자, 박스권 매매를, 박스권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박스권 상단과 하단, 그리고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코아이엔씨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코아이엔씨 재무적인 부분을 살펴보면, 자, 최근 들어서 적자의 실적을 발표했네요. 자, 반도체, 반도체 산업이 어렵다 보니까, 자, 지코아이엔씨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자, 상당히 좀 안 좋아진 부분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 말고도 반도체 제조 장비 업체들이, 자, 대부분이 적자로 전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리고 자본금은 한 사십억 정도이고, 자, 부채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로, 자, 상당히 양호한 부채 비율을 보유하고 있네요. 자, 유보율은 한 천팔백 퍼센트 수준으로, 자, 업종 평균 대비해서 상당히 뛰어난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궁금하신 분들은, 자, 이천팔 년 주주자료 게시판에 가셔서 지코아이엔씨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꼭 확인하시고, 자, 매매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코아이엔씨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는 아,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이렇게 박스권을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박스권 상단의 돌파 여부가 자, 지금 시점에서는 상당히 관건이 되겠죠. 자, 박스권 상단만 돌파한다면 단기적으로 오천오백 원까지는 자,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 기보유자분들, 자, 이렇게 동그라미 친 하층부에서 이렇게 매, 매수하신 분들은 자, 오, 박스권 상단, 자, 이렇게 박스권 상단이 사천백 원, 사천백 원 돌파에 실패하는 모습이 보이거나 자, 사천삼백 원에서 밀리는 모습이 보인다. 라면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하자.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하고, 자, 나머지만 박스권 하단에 삼천 원까지 홀딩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규 매수자분들은 절대 지금 박스권 상단에 주가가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박스, 매, 매수를 하신 것보다는 차라리 박스권 하단에서 자, 매수를 하시는 게 자, 수익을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자, 박스권 하단에 제가 동그라미 친, 자, 또 제가 동그라미를 친 이 구간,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자, 삼분할로 매수하신다면 자, 지코아이엔씨에 대한 자, 신규 매수 접근, 자, 좋은 시, 매매 시 포인트라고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코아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상단만 돌파하면 자, 전에 보지 못했던 탄력적인 흐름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자, 박스권 상단이 사천백 원의 돌파 여부 자, 꼭 확인하시고 지코아이엔씨 매매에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지코아이엔씨였습니다. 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로 오셔가지고요, 좌측의 게시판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시판을 발견할 수 있겠는데요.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주식이 재평가를 받지 못한다거나, 자, 기업의 잘못된 경영으로 인하여 소액주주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에 자, 변호사, 펀드 매니저, 회계사 등과 같은 전문가분들이 여러분들의 기-, 종목을 분석하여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 하겠습니다. 소액주주 운동 게시판에 들어가시고요. 자, 소액주주 운동에 관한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자, 소액주주 운동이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 보시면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자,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수익으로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여러가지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자, 유씨씨 종목 분석방에서는요, 자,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는 종목에 관해서 저희가 유씨씨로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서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수많은 재야의 고수님들이 자, 추천을 해주시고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자, 많은 투자자분들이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은 자, 백 퍼센트 무료 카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자, 바라겠습니다.